꼬마들의 미술 간식 꼬마 빵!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가지 모양과 색깔의 꽃과 잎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너무 진하지 않은 가장 연한 색의 색깔을 정해서 끝을 살짝 겹치면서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처음에는 살짝 대고 그 다음에 조금 힘을 줘서 누른 다음에 끝을 들면서 올려주세요. 그러면 끝이 가늘어지거든요. 이렇게 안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선은 좀 더 가늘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몇 번 연습을 해주시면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감이 오실 거예요. 이번에는 동그란 꽃잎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5장의 꽃잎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먼저 선을 그리고 그 안을 촉촉한 상태로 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르면 예쁜 색이 나타나게 돼요. 이번에는 끝이 조금 뾰족하게 잎을 한번 그려볼게요. 물기를 적당하게 머금은 상태로 마르지 않게 촉촉한 상태로 색을 칠해주세요. 형태를 먼저 그리고 마르기 전에 꽃잎 안을 칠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끝이 조금 이렇게 네모진 모양으로 꽃도 한번 그려볼게요. 가는 선으로 형태를 그리고 그 안을 촉촉하게 메꿔주시면 돼요. 마른 상태니까 가운데 조금 진한 색을 이렇게 콕 떨어뜨리면 자연스럽게 색이 이렇게 번지게 되죠. 마르면. 이번에는 이렇게 하트 모양처럼 생긴 꽃잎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번에는 뾰족뾰족한 잎이, 작은 잎들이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살짝 처음에는 가늘고 살짝 누른 다음에 살짝 들면서 마무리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작은 꽃잎이 여러 개 모여있는 형태로 그려볼게요. 작은 파란색 꽃잎을 그려서요. 작다 보니까 여러 개가 모여있으면 더 예쁘겠죠? 마르지 않고 촉촉하게 붓의 물기를 머금은 상태에서 색을 칠해주세요. 다른 곳에 묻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촉촉하게 색칠해야 색이 예쁘게 나오니까요.
꽃잎이 뭉쳐있는 것보다 따로따로 떨어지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바늘처럼 뾰족뾰족 여러 개의 잎을 중심을 향해서 그려주세요. 약간 흰색 개망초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다 보면 내가 생각했던 여러 가지 또 재미있는 꽃 모양도 생각날 거예요. 한번 여러 가지 방법으로 꽃의 색깔과 모양을 한번 그려보세요. 지금은 꽃만 먼저 그려보고 있어요. 이번에는 밖에는 태양처럼 밖에는 연한 노란색, 그 다음에 주황색, 또 그 안쪽에는 조금 진한 빨간색으로 젖어 있을 때 스스로 섞이면서 자연스럽게 마르게 되겠죠? 이렇게 한번 그려봤어요. 이번에는 작은 튤립 같은 모양도 한번 그려볼게요. 가운데에 잎을 먼저 하나 그리고 양쪽을 그려주셔도 좋고요. 세 개의 잎을 끝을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가운데 그리고 양쪽에 그려주셔도 되고 처음부터 이렇게 그려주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꽃잎을 그릴 때 너무 꽃잎과 꽃잎 사이가 붙지 않도록 따로따로 어느 정도는 떨어져서 그려주시면 더 예뻐요. 마찬가지로 촉촉할 때 색을 칠해주셔야지 예쁘게 색깔이 나와요. 이렇게 마르고 나면 색이 살짝 연해지니까 그걸 감안하셔서 조금만 더 진하게 해주시면 더 좋아요. 너무 흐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번에는 꽃잎 하나가 하트 모양처럼 생긴 보라색 꽃을 한번 그려볼게요. 붓을 세워서 뾰족하게 가는 선을 그려서 형태를 만들고 그 안쪽을 촉촉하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르지 않게 촉촉하게 칠해주세요. 이번에는 파란색 꽃도 한번 동글동글한 꽃잎을 5개 그리고 안쪽을 마찬가지로 촉촉한 상태로 메꿔주세요. 이번에 패랭이 꽃처럼 꽃잎의 끝부분이 이렇게 뾰족뾰족한 잎을 그려볼게요. 색깔이나 모양을 다양하게 그려보세요. 이렇게 마르지 않게 항상 붓 끝에 물기를 유지해주면서 색칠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국화처럼 이렇게 오므리 모양인데요. 붓을 처음에 살짝 눌렀다가 들면서 들면서 빼주세요. 이렇게 됐어요. 자, 이번에는 조금 넓적한 꽃잎을 그려볼게요. 좀 색이 잘 안 보이네요. 빛에 반사돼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이번에 길쭉한 백합처럼 그려주세요. 이번에는 꽃봉오리를 그릴 건데요. 이렇게 하트처럼 작은 여러 개의 하트를 모이게 그려주세요. 마찬가지로 촉촉하게 마르지 않도록 붓의 물기를 유지하면서 칠해주세요. 덜 말랐을 때 옆에 묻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예쁘게 형태를 그리고 안을 촉촉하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처음부터 끝이 뾰족하기 힘들면 동그랗게 그리고 끝부분을 조금 이렇게 만져주셔도 되겠죠? 이렇게 세 개의 꽃잎을 그렸는데요. 이번에는 이 꽃잎이 마른 다음에 위에 이렇게 칠해주시면은요, 겹쳐진 부분의 색깔이 조금 진하게 표현이 돼요. 보세요. 이렇게 칠하면 겹쳐진 부분은 이렇게 색이 좀 진하게 보이죠. 말랐을 때 칠해주셔야지 이런 효과가 나타납니다. 젖어 있을 때 하면은 이런 느낌이 나지 않아요. 말랐을 때 촉촉하게 윗부분에 이렇게 겹친 부분이 조금 더 진하게 표현이 되겠죠. 자, 이번에도 아까 같이 패랭이 꽃처럼 조금 더 잘고 많은 톱니가 있는 것처럼 잎을 통통하게 그려줬어요. 가는 선으로 형태를 그려주고 그 안쪽을 촉촉하게 메꿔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색이 중간에 흐려지면 물감을 보충하셔서 전체 꽃잎의 크기가 일정하도록 이렇게 나누어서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꽃을 그려봤고요. 이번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잎을 그려볼게요. 잎도 꽃 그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힘을 조절해서 한 번의 터치로 그려주세요. 살짝 대고 누른 다음에 살짝 들어주세요. 대고 누르고 들고.
살짝 대고 누르고 들고, 천천히 대고 누르고 들고, 대고 누르고 들면 뾰족하게 마무리가 되죠. 이번에는 똑같은 초록색이라 하더라도 색깔을 조금 더 다르게 다양하게 표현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연한 초록색, 좀 진한 초록색, 또 갈색이나 주황색을 조금 섞어보기도 하고요. 보라색이나 파란색을 조금 섞어서 초록색의 변화를 조금 주면서 다양한 모양과 색으로 잎을 그려주세요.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 거니까 조금 잘못 그려졌다 하더라도 중간에 그만두지 않고 계속 끝까지 그림을 완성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까? 선생님하고 다르게 자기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려줘도 좋아요. 요번엔 조금 동그랗게 잎을 한번 그려볼게요. 하트 모양처럼 생긴 이 꽃은 이렇게 꽃받침도 그리고요. 이렇게 잎을 좀 길쭉하게 대고 살짝 누르고 살짝 들면 끝이 뾰족하게 마무리가 돼요. 여기는 안쪽을 한번 칠해볼까요? 대고 누르고 들어주세요. 대고 누르고 들고, 이거는 가는 가지들이 붙어있는 작은 꽃다발들이 되겠죠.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도 안쪽은 초록색으로 잎의 모양도 여러 가지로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고 누르고 들고, 살짝 대고 눌러주고 들고, 대고 누르면서 들고, 이렇게 했어요. 이번에는 동글동글 동그란 모양의 잎도 한번 그려볼게요. 가능하면 잎의 모양을 다양하게 변화를 주면서 한번 그려보세요. 촉촉하게 동글동글 윗부분에도 한번 그려볼게요. 형태를 그리고 촉촉하게 색칠해주세요. 여기는 그냥 줄기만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도 조금 흐리게 됐어요. 너무 흐리면 말랐을 때 더 흐려지니까 색깔을 조금 선명하게 하려면 조금 진하게, 살짝만 진하게 해주세요.
잎을 그려서 전체적으로 막 색칠하는 것보다는 한 번에 터치로 그려주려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양쪽으로 넓은 면은 이렇게 형태를 그리고 안쪽을 촉촉하게 붓을 세운 다음에 누르는 힘을 조절해서 굵기를 조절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붓을 너무 눕히거나 옆으로 눕혀서 선을 그리면 선이 너무 굵어져요. 붓은 세우고 누르는 힘을 조절해서 굵기를 조절해 주세요. 또 꽃받침을 하고 줄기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마르고 나니까 조금 더 색이 조금 흐려졌죠? 이렇게도 꽃받침도 그리고 줄기도 그리고요. 어떤 잎을 그려볼까요? 이렇게 길쭉한 가운데가 이렇게 뚫린 듯한 잎을 그려볼게요. 여기도 길쭉하고 뾰족한 잎을 그려볼게요. 대고 살짝 눌러주시면 굵어져요. 작은 꽃봉오리들이 모여있는 하트 모양의 꽃다발, 여기도 줄기들을 모두 모아서 그려주세요. 또 꽃받침을 그리고 아주 넓적한 잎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넓적한 잎들은 그릴 때 붓의 물기를 촉촉하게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선을 그리고 마르고 난 다음에 안쪽을 칠해주면 테두리 부분이 선명하게 또 자국이 남잖아요. 촉촉하게 물기를 유지하면서 색칠해주세요. 여기는 길쭉한 잎을 여러 개 한번 그려볼 거예요. 대고 살짝 누르고 대고 살짝 누르면서 들어주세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여러가지 꽃과 잎의 모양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